저는 마산에서 온 강유성입니다. 예. <laughs> 저 저도 엄마한테 좀 끌려온 감이 있자는데 그래도 여기 와서 열심히 해보니까 어책 읽는 것도 빨라지고 이쪽 보고 가 이쪽 편하게 말씀하세요. 느낀대로. 말할 어, 수 없어요. 말할 수 없어요? <웃음> 긴장돼요. <웃음> 네. 체읽그거 <laughs> 빨라졌고까지 했어요. 네. 그럼 이해도 잘 돼요? 이해도 잘 되고 어. <laughs> 어, 도크록도 이제 쉬울 수습니다 도크록도 열심히 썼다? <laughs> 네. 어, 이거 잘했어요. 영단어 한자도 잘하고 네. 에, 그다음 교과서 암기 문제풀기 요약하기 이미지로 계산한 것도 하고 또세번 네. 해야 면허증 받잖아요. 네. 에, 앞으로 어렵다. 앞으로 응. 집에 가서 마산 내려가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알수습니다수습니다 꿈이 <laughs> 뭐예요? 꿈은 한의사인데. 한의사. 마 세계적인 한의사인데 뭐. 세 유명, 유명, 유명해질 거예요. 오, 유명해진다. 네? 오, 앨픽! <laughs> <laughs>